가족 놀이치료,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 가족 놀이치료의 권위자 엘리아나 길 박사가 지었으며 저자의 창의적 시각과 다양한 치료법의 접근을 통한 함의를 전달합니다. 가족 놀이치료는 창의와 경험의 요소를 포함하여 내면의 자원을 깨우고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또한 가족 모두 놀이에 참여하도록 치료적 창의성과 복합적인 성찰이 필요합니다. 저자는 오랜 세월 쌓아온 다양한 치료 경험과 사례를 책에 담아 가족 놀이치료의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또한 치료 현장에서 내담자를 돕기 위한 체계적 치료 기법을 알려줘 가족 치료사, 놀이치료사, 상담 심리 전문가 및 전공생에게 유용한 안내서입니다.